본 내용은 태권도 수련에서 성인 수련에 적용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각론하는 내용의 정확성과 효과는 각자 받아들이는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기체조는 전통적으로 도인법이라고 불려왔는데 도인의 도는 끌어당긴다는 뜻이며 우주의 맑은 에너지를 몸속으로 흡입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늘린다는 뜻이며 스트레칭을 통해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함을 의미합니다. 아래에 소개하는 기체조를 날마다 골고루 하되 자신에게 부족한 기를 보강하는 동작을 더해주면 체질이 균형 잡히면서 건강과 생기발랄한 아름다움을 가꿀 수 있습니다. 간과 눈이 좋아지는 기체조는 건강 측면에서 폐, 대장이 강화되면서 변비가 해소되며 피부, 손목, 코가 좋아지며 미용 측면에서는 피부에 탄력이 생기고 모발에 윤기가 납니다. 단전 강화 운동 기체조는 체질적으로 폐, 대장이 약한 사람에게 필수적 운동입니다. 참고로 폐, 대장이 약한 사람은 피부가 푸석푸석하고 각종 피부 질환에 잘 걸립니다. 간과 눈이 좋아지는 기체조는 체질적으로 간, 담이 약한 사람에게 좋은 운동입니다. 간장이 약한 사람은 시력이 약하고 손, 발톱이 갈라지거나 줄이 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체 굽히기는 양손 깍지를 끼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최대한 위로 올리고 숨을 내쉬면서 손바닥이 지면에 닿도록 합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위로 올려 원위치한 다음 같은 동작을 5회 이상 반복합니다. 상체 굽히기 운동은 척추 마디마디를 풀어주며 다리 뒤쪽 근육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전후좌우 목 운동은 양손을 옆구리에 자연스럽게 갖다 댄 다음 목을 앞뒤로 숙였다 젖히기를 5회 이상 반복합니다. 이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목 틀기를 5회 이상 반복합니다. 목 운동은 목 근육의 뿌리를 풀어주어 목의 피로를 해소하고 혈압을 낮춥니다. 만성 두통이나 뇌질환에도 효과적입니다. 참고로 풍부, 풍지혈을 엄지로 지그시 수차례 눌러주면 뇌졸중을 막을 수 있으며 두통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턱 당겨 좌우로 목 운동은 양손을 옆구리에 자연스럽게 갖다 댄 다음 목을 꺾지 말고 눕히듯이 왼쪽 오른쪽으로 5회 이상 젖힙니다.
이어서 턱을 당긴 후 목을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5회 왔다 갔다 흔듭니다. 이때 눈동자도 같은 방향으로 돌립니다. 턱 당겨 좌우로 목 운동은 목, 어깨 근육, 안구 근육이 동시에 풀립니다.